또 먹어.
아빠 이거 아침에 가져갔잖아, 떡. 응.
그냥 먹는 순간에 그냥 입에 녹는데? 또 찍어 그냥.
아빠!
아,
<laughs> 진짜 돌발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없던 아주 특별한 퓨전떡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아이엠떡 찹쌀떡 세트랑 설기 세트입니다. 한국의 전통 디저트인 떡을 새롭게 연구해서 새로운 퓨전떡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진짜 색도 너무너무 예쁘고 알록달록하고 다양합니다. 이렇게 찹쌀떡, 설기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그냥 까먹기도 너무 좋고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어머니는 떡 쪄 드시는 거를 진짜 좋아하시는데 이렇게 개별 포장이 아닌 통으로 되어 있으면 한 번 찌고 다음날 못 먹고 그러는 걸 너무 아쉬워하셨는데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드시고 가셨습니다. 종류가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가 솔솔 있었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고구마, 단호박, 찹쌀떡, 커피 과자, 쿠키앤크림, 다크초코, 흑임자, 오메기떡, 초코설기, 꿀설기, 단호박설기, 오레오 설기, 영양설기, 체다치즈 설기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먹기 전에 반으로 하나씩 갈라볼게요. 짜란! 찹쌀떡도 반으로 갈라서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보이면서 더 이쁜 것 같아요. 와, 진짜 자르면서 입에 넣으려는 거를 꾹 참았는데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먹기 전에 먹트 준비! 제가 이 떡을 먹어봤잖아요. 와, 아는 맛이라서 그런지 입에 침이 막 고여요. 기본 찹쌀떡 먼저. 와, 안에 일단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네. 또 먹어.
아빠 이거 아침에 가져갔잖아, 떡.
아, 예, 안녕하세요.
아빠 아침에 백설기 몇 개 가져갔다는 거 뭐야, 같이 먹는 거야?
아, 아빠 점심 약속도 안 돼.
<laughs>
오늘 많이 먹어야 돼.
아빠 맛 어때 이거? 이거 맛 좀 설명해드려봐.
맛있어. 근데 이게 다른 일반 떡이 다 틀려. 그냥 먹는 순간에 그냥 입에 녹는데?
응. 나 한번 먹어볼까? 이거 한번 드셔봐.
아, 이거 가져가면 되냐?
어?
가져가면 돼.
아빠 아무 가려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와,
맛있다, 이거.
맛있지? 진짜 맛있지? 아빠.
아이, 뭘 또 찍어, 그냥.
아빠!
아,
<laughs> 진짜 돌발 상황입니다. 안에 꿀도 이렇게 박혀있어요. 아버지가 아침에 가져가신 거는 백설기였고 오늘 찹쌀떡을 처음 드셨는데 와, 진짜 인터넷으로 방앗간에서 갓 만든 떡의 식감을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아침 대용으로도 너무 좋고 중간에 허기질 때 먹는 간식 대용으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 제가 진짜 기대했던 고구마. 고구마 너무 맛있어. 고구마 찹쌀떡 안에 들어있는 고구마 앙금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이거 정말 정말 강추입니다. 그냥 초콜릿이 들어있어, 초콜릿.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초콜릿 필링 안에도 견과류가 들어있어서 식감이 너무 좋아요. 다음은 단호박 찹쌀떡. 짜잔. 영양설기. 백설기 중에서도 이렇게 콩하고 밤하고 이렇게 들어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위에 올라간 콩들이 진짜 달고 맛있어요. 진짜 맘마하고 맘빠가 아침 식사를 잘 안 하시는데 이 떡으로 드실 수 있고 진짜 더 사야 되겠어요. 너무 너무 괜찮다. 다음은 오메기떡. 와, 진짜 고소해요. 커피 과자 맛. 이 맛은 지금 처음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와, 로자로 시작하는 그 커피 과자 있잖아요. 그 맛이 확 나면서 와, 이거 진짜 원픽. 그리고 쿠키앤크림. 여기 아이엠떡 소개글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퓨전떡 연구소라고 되어 있거든요. 진짜 이런 맛은 처음 먹어봐요. 초코설기. 와, 이건 우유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먹은 종류 외에도 쑥콩, 녹차, 화이트 초코, 그다음 딸기설기 등등 더 다양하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제대로다. 진짜 제대로야. 마지막 오레오 설기. 액기스. 여러분, 저 이거 아침 식사예요. 아침 식사. 단호박이랑 쿠키앤크림 한 번에. 여러분, 마지막 한 입만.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세상 어디에도 없는 퓨전떡 연구소 아이엠떡에서 보내주신 찹쌀떡이랑 설기를 먹어보았는데요. 제가 오늘 먹은 거는 찹쌀떡 8종류랑 설기 6종류지만 진짜 13종류, 12종류 그 이상 또 새로운 떡들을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했고, 와, 이런 떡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했던 신기한 떡들도 먹어보고, 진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수능인데 수험생들에게 선물하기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